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서 헤매는 여러분들에게 호롱불이 되어줄 코인 전문 트레이더 호롱선생입니다. 네, 오늘은요, 체인링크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약간 조정되면서 떨어지는 모양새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체인링크 기사 함께 보시면요. 체인링크가 일본의 SBI 그룹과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DeFi 활용 사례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체인링크는요, 일본 최대 금융 대기업 중 하나인 SBI 그룹과요, 디지털 자산 가속화에 중점을 둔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고 합니다. 네, SBI 그룹의 전문성과 체인링크의 데이터 및 상호 운용성을 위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인프라를 결합하기 위함인데, 양사의 파트너십은요, 일본 및 아시아 태평양 지역 및 금융기관을 위한 주요 활용 사례를 구축하는 게 목표인 만큼 이제 분위기가 상당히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어떻게 될지는요, 더 자세한 이야기 차트 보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인링크요. 차트 함께 보시면요. 네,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네, 지금 체인링크와 SBI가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준비금 검증을 위한 도구를 개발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타이밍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기업이 어떠한 발표를 하고 가격은 일제히 떨어지면서 털어내는 모습. 자, 지금 가격이 떨어지는데 모두 의도가 있다라는 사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는 데에는요, 밝혀지지 않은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릴 거니까 모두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전략과 타이밍입니다. 제가 그 전략과 타이밍까지도 오늘 모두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모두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구독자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영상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어렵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특히나 오를 때 따라 사다가 고점에 물리시는 그런 일 없도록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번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11만 6천 달러라는 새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 때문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이런 정책이 어쩌고 저쩌고 법안이 어쩌고 이런 거 하나하나 살펴보고 알아볼 시간 당연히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요, 먹고 살기 바쁘니까요. 힘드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전문가들은, 그리고 세력들은요, 절대 이 안에 숨겨진 기밀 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날 뉴스 기사나 쳐다보고 있다고 해서 진짜 정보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지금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밈코인, 알트코인 관련해서 여기는 떨어졌다, 여기는 올랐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맞는 말인지 판단조차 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 일가는요, 1,700억 손실에도 알트코인에 베팅을 했다고 하고, 모르긴 몰라도 확실한 거는요, 기사 뒤에 숨겨진 사실이 정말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 트럼프 당선 유력 시점에서 코인 시장 공략법 알려드리면서 트럼프 밈코인 찌라시 말했던 거 기억나시죠? 트럼프 와이프 멜라니아가 밈코인으로 나오고 상장한다는 내용이었죠. 자, 그래서 트럼프 코인이 올랐으니 와이프도 한번 보자, 상장될 것 같다 했었어요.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이 내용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셨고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죠? 바이비트에 상장되자마자 폭발적인 상승으로 거의 2만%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최고가 13.73달러까지도 올랐었습니다. 그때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 모두 수익 보셨던 거 저 기억이 납니다. 코인은요, 정보가 생명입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다 알려드릴 거예요. 싹 다 매수 매도 목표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혼자 머리 싸매지 마시고 이 번호로 호롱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 번호는요, 24시간 언제든지 수신이 가능하고 자동 답장 시스템으로 구독자분들이 바로 실시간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바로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지금 바로 호롱이라고 문자 주셔야 가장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요, 절대 금전적인 대가를 요구하거나 조건을 걸지 않는 100% 무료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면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고 아무것도 몰라도 모두 차근차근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밝고 바른 길로 안내해 드릴 테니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010-8187-7639로 호롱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세요. 실시간으로 정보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